안녕하십니까, kimsolnamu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에서 호텔로 직접 받은 택배를 하나 개봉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명탐정 피카츄 하나 구입했고요. 그리고 그 뒤로 몇 개 더 구입했는데 어떤 게 나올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우! 일단 영수증이랑 이런 고대, 야, 아마존에서 구입했는데 또 이렇게 왔네요. 저번에도 이렇게 왔었는데, 아, 이거는 일단은 서치팩인 거 확실하니까 나중에 구독자님 선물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 구독 남겨주신 분께 어, 총 세 분 추첨해서 한 팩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마존에서 시키면 안되겠네. 그리고 어, 포켓몬 센터에서 수주 생산됐던 포켓몬 일오일입니다. 일본판. 그리고 음, 세탁기가 다 됐네요. 대망의 명탐정 피카츄의 미래 포켓몬도 있네요. 이것도 아까 세 분 추첨한 것 중에 세 분 추첨해서 고대팩, 미래팩 이렇게 한 팩씩, 총 두 팩씩 해서 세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마존에서는 더 이상 시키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명탐정 피카츄. 와, 이 박스부터 디자인이 장난 아니네요. 와, 이 피카츄. 피카츄 비교를 한번 해볼까? 일단 포켓몬 카드 그리고 피카츄 피규어입니다. 아, 진짜 작네요. 이렇게 두 개, 두 개 시켰고, 여기 우와, 잠깐만, promo pack인데 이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 어, 명탐정 피카츄 promo 일본판 아마 두 장 들어있을 겁니다. 일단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센터링은 좋은데 이게 모서리 쪽에 좀 상처가 있네요. 일단 등급은 보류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닌텐도 스위치는 없지만 닌텐도 스타 타이틀 또 생겼습니다. 짜잔. 와, 박스부터 장난 아닙니다. 이거 여기 보면 명탐정 피카츄, 어, 이렇게 피규어랑 promo, 그리고 타이틀, 그리고 제가 최근에 찾았던 피카츄 전단지, 그리고 그리고 제가 소장하고 있는 명탐정 피카츄 한글판, 명탐정 피카츄 한글판, 명탐정 피카츄 한글판 또 이렇게 같이 한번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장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받아봤던 박스 중에 최고 만족, 만족스럽습니다. 어, 여튼 오늘 여기까지 제가 일본에서 직접 호텔로 받은 포켓몬 카드 개봉해보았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두 분 추첨해서, 아, 세 분 추첨해서 고대, 미래 한 팩씩 총 두 팩을 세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음, 일호일은 아마 개봉을 안하고 소장할 것 같고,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오늘 영상을 마쳐야 되겠는데, 아이고, 조금 아쉬운 감이 있으니까 음, 구독자 선물로 구독자 선물로 어, 과자, 검, 그리고 허겸의 지배자 젤리 이렇게 음, 추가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제가 음, 포켓몬 카드를 많이 장만해서 구-, 구독자님들한테도 선물로 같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럼 오늘 거의 마저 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피카츄 진짜 작네요. 호호. 피카츄. 그리고 이거는 한글판 피카츄, 명탐정 피카츄 일반 카드, 이건 promo 카드, 이거는 전단지, 전단지, 그리고 대망의 promo 카드까지 왔습니다. 어, 이렇게 정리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냥, 어, 영상을 마치기 좀 아쉬워서 제가 일본판 미래 고대 포켓몬 카드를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일단은 미래는 꽝이고, 고대, 고대도 꽝이네요. 음, 이제 아쉽지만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